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오늘도 우리는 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 변치 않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 변치 않는 하나님을 오늘 말씀 가운데 발견했으면 좋겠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영적 원리를 찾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서 8장은 고대 근동 지방의 패권을 다퉜던 사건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페르시아 제국의 등장과 패망, 그리고 헬라 제국의 등장과 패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헬라 제국이 네 개의 나라로 갈라졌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고, 특별히 그 네 개의 나라 가운데 셀레우쿠스 왕조, 그리고 그 왕조 안에 등장했던 8대 왕이었던 안티오쿠스 4세의 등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티오쿠스 4세가 역사 가운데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인물인데, 특별히 우리에게 있어서는 유대인들을 아주 극하게, 극심하게 핍박했던 왕으로 기억되고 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안티오쿠스 4세 때에 우리가 잘 아는 마카비 혁명 또는 마카비 전쟁이라고 하죠. 유대인들의 저항운동, 저항전쟁이 일어났던 것도 바로 이 극심한 핍박 가운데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 9절에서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며칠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고 라고 되어 있죠. 그 중에서 한 뿔이 바로 셀레우쿠스 왕조였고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왔다라는 것이 많은 학자들은 안티오쿠스 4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남쪽과 동쪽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서 그 세력이 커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남쪽은 이집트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동쪽은 페르시아 제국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영화로운 땅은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땅, 거룩한 땅이었던 팔레스타인 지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라가 커졌습니다. 자, 그런데 어땠습니까? 10절에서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군대를 흔들고 별을 흔들어서 땅에 떨어뜨릴 만큼 그 세력이 강해졌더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 군대는 통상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했습니다. 칼빈은 오늘 본문을 주의하면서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비록 하나님의 아들들이 땅 위의 순례자이며 버림받은 자처럼 거처가 없더라도 여전히 하늘의 백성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이 땅에서 하나님은 하늘 군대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고 거처가 없이 지나가는 자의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군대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백성을 이 안티오쿠스 4세라고 일컬어지는 작은 뿔이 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땅에 떨어지게 했고 그것을 짓밟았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어려움을 주었습니까? 오늘 본문 11절과 12절입니다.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군대의 주재는 군대의 왕, 군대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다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12절 보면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딱 듣기만 해도 어떻습니까? 이 작은 별이라고 일컬어지는 안티오쿠스 4세의 핍박이 극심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역사를 보면 그가 얼마나 잔인하게 유대인들을 학살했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허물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다가 다른 그리스 신상, 헬라 신상들을 세웠습니다. 신성 모독이죠. 유대인들에게는 자신의 생명 같았던 성전이 더럽혀지는 것이 얼마나 심적인 고통이었겠습니까? 그뿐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보는 자들이 발각되면 그 자리에서 처형을 했을 뿐만 아니라 할례를 금했고 안식일 준수를 금했고 금식하는 것을 금했습니다. 모든 종교 행위를 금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에게 헬라에 있는 다양한 신들을 섬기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발각되는 그 자리에서 처형을 했던 아주 핍박이 극심했던 때가 바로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처할 앞으로의 역사를 미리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진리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성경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그가 자의로 행하였는데 어땠다고요? 형통했다라는 것이에요. 자의로 행하였는데 그 모습이 어땠습니까? 형통했다라는 것입니다. 보기에 괜찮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에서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내가 들은 즉 다니엘이 들은 것입니다. 환상 가운데 들은 것입니다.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물은 것, 우리는 이 자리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공동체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언제까지 이를꼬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답이 무엇입니까? 그가 내게 이르되 2300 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당하고 고통당하고 핍박당하고 그의 성전이 무너졌고 모든 종교행위가 금지되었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은 처형을 당했던 때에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죠. 2300주야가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었을 때 그 성전이 어떻게 해요? 정결케 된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예언이 우리에게는 과거의 일이죠. 다니엘서를 아마 처음 읽었던 사람들에게는 먼 훗날에 일일지 몰라도 우리에게는 과거의 일이고 우리는 그 후에도 많은 역사를 거쳐왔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 동일하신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렇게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될 영적인 원리 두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오늘도 성전을 무너뜨리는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전을 무너뜨리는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를 보고 또 교회의 역사를 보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살펴보면 우리가 공통적으로 늘 발견하는 것이 있습니다. 악한 사탄이 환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사건, 사고를 통해서 우리에게 늘 동일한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성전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건강이 문제가 아닙니다. 물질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문제가 아니고 배우자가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 성도 간의 갈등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탄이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성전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소가 더럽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무엇입니까? 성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제사가 있던 곳이었죠. 하나님을 향한 제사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제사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제사가 멈추는 것이고 제사가 오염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사는 무엇입니까? 제사의 가장 큰 핵심은 무엇입니까? 제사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죠. 제사는 단순히 드려지는 종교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제사를 통하여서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 제사를 통하여서 회복된 관계의 기쁨과 감사가 더해지는 자리가 바로 그 자리였다라는 것이에요. 제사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사가 무너진다라는 것, 성전이 무너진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에서 끊임없이 기록되고 있는 이 제사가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서 우리에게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죠. 제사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제사를 통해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깨어졌던 관계를 회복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회복된 관계 안에서 그것을 누릴 수 있도록, 감사할 수 있도록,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시는 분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2장에서 자신의 죽음을 일컬어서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이 3일 안에 다시 재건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자신의 몸을 가리키셨던 것입니다. 성전의 핵심은 제사이고 제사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일이 무엇이죠? 예전에 다니엘서를 통해 예언됐던 고대 근동의 패권 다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했을 때에 사탄이 그 사건을 통해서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성전을 무너뜨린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예배를 무너뜨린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관계의 끈을 잘라버렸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그 군중들의 아우성 속에서 예수를 못 박아달라고 외쳤던 그 군중의 마음 속에서 사탄이 역사했던 것은 무엇이었죠? 성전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는 것이고 관계가 무너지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초대교회 역사를 거치고 2000년의 시간 동안에 오늘의 우리의 삶에 이르기까지 모든 교회 역사 가운데 세상과 사람과 사건과 사고를 통하여서 사탄이 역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성전을 무너뜨리는 것이에요. 내 안에 있는 예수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 역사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다니엘서는 고대 근동의 역사를 기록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흘러가는 과정 가운데 결국은 사탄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가를 우리에게 지금도 가르치고 있어요. 영원히 반복되고 영원히 우리 안에 참 진리가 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이 시간에 마음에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성전을 무너뜨리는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교훈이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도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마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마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14절에 기록하고 있는 성전을 정결하게 하다 해서 이 정결케 하다, 우리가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깨끗하게 하는 것이죠. 오염됐던 곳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영어 성경에서는 그것을 restore, 회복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히브리 원어를 봤을 때 원어의 가장 적합한, 가장 그 의미를 잘 담아내는 영어 단어는 vindicate이에요. vindicate. 무슨 의미입니까? 나의 정당성을 입증하는 것, 나의 무죄를 입증하는 것, 내가 혐의를 벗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게 가장 정확한 히브리 원어의 의미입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무죄가 입증되는 것이고 정당성이 입증되는 것이고 나를 오랫동안 짓눌렸던 혐의로부터 내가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소를 정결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단어가 구약성경에 여러 차례 사용되어 있는데 욥기를 보게 되면 17번이나 사용되어 있는데 대부분이 의로운 사람을 말할 때 그 의롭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의롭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불의했던 자가 의로워지는 것. 내가 당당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정당하게 나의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불의한 사람이었어요. 재판장 안에서. 그런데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 혐의가 벗어지는 것, 그 혐의가 벗어지는 것, 내가 자유로워지는 것, 나의 무죄가 입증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의롭다라고 이야기하죠. 신학적인 용어를 이것을 우리가 칭의, 의롭다 하심을 칭함받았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성소를 정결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결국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진 것입니까? 복음의 은혜 아닙니까? 복음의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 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여전히 마르지 않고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있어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없어서 문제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고난 중에도 평안 중에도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의 성전을 무너뜨리는 것, 예수를 무너뜨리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평안 중에 예수가 무너져 있지 않습니까? 고난 중에 예수가 무너져 있지 않습니까? 평안 중에 우리의 성전이 무너져 있지 않습니까? 고난 중에 우리의 성전이 무너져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게 반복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 역사 속에 우리에게 오늘도 경험되는 것이죠. 그러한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성소를 반드시 정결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다시 의로운 자답게 살게 하실 것입니다. 다시 우리를 은혜 입은 자답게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소를 정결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너졌던 성전이 회복되고 무너졌던 예배가 회복되고 무엇보다도 나의 심령 가운데 고난 속에서 평안 속에서 무너졌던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되는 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